극한의 효율충들한테는 이 돌파가 찐또백입니다. 파수인 돌파 관련 이야기 좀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제 컴에서나 아니면 방송 중에요, 이런 질문이 상당히 많아요. 니브님, 파수인 일 돌파 필수인가요? 무조건 해야 되나요? 일 돌파 아니면 못 쓰나요? 이런 질문도 상당히 많고요. 커뮤에서도요, 제가 보다가 좀 깜짝 놀랐는데 어떤 분이 이제 쓰신 글이에요. 물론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저랑은 좀 생각이 다르긴 한데요. 그분 같은 경우는 뭐라고 하셨냐면, 파수인 일 돌파는 무조건 해야 된다. 명조에서 가장 중요한 돌파다. 그런 이야기 하셨어요. 이제 파수인 복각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파수인을 뽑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없던 분들은 뽑아야죠. 그 다음에 파수인을 돌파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돌파들 이야기 좀 하려고 해요. 일단 여러분, 파수인이요, 명함이면 못 써먹을 정도인가요? 일단 결론만 이야기하자면요, 파수인 명함은 못 써먹는다 또는 궁이 끊기는 조합이 있다는 현재로서는 틀린 말입니다. 그런 조합이 없어요. 그리고 파수인 명함이어도요, 충분히 잘 씁니다. 여러분, 저는 명조할 때요, 싹 다 명전 조합으로 하거든요. 당연히 이제 돌파된 캐릭터도 써보긴 하지만 일단 전 디폴트로 싹 다 명전 조합으로 써요. 근데 여러분, 저 명전으로 쓰면서요, 보시면은 찐빠나는 거 왜요? 파수인 궁 끊기는 경우를 보신 적 있나요? 한 번도 없을걸요? 저는 진짜 단 한 번도 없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이 사이클을 제대로만 돌린다면요. 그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카멜리아가요, 사이클 시간이 상당히 긴 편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요, 한 십오 초 이상 잡아먹습니다.
나랑 놀아보지 않을래?
그래서 카멜리아랑 로코코 이런 조합을 짜면은 파수인 궁이 끊겨가지고 무조건 파수인 특수 어, 변주가 안 나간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정말 재밌을 거야.
여러분, 이 이야기요, 맞는 말일까요? 일단 결론을 이야기하자면 아니에요. 찐빠났을 때는 그 말이 틀린 말 아닌데, 찐빠났을 때는 다른 캐릭터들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궁이 끊기거든요. 근데 찐빠만 안 나면요, 당연히 사이클 다 돌려도 파수인 궁이 끊기지 않습니다. 여러분, 파수인 궁이요, 그렇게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분부대로 하죠.
자, 보시면요, 궁 시간 유지 시간 나와 있잖아요. 무려 삼십 초예요. 내가 사이클이 삼십 초가 넘어간다? 저는 일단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이 만약에 이 삼십 초 안에 사이클을 못 돌렸다? 그냥 그거 자체가 손해예요. 이미 딜은 찐빠 나 있는 거야. 디피에스 아작 나 있어요. 물론 내가 회피를 한다거나 이러면은 사이클 시간이 당연히 길어져요. 카멜리아 같은 경우도 회피를 네 번 정도 하게 되면요, 그쯤 되면은 궁이 끊길 수 있어요. 회피 네 번 이상 하게 되면. 근데 그게 아니라면요, 뭐 한두 번 정도는요, 절대 이 궁은 끊기지 않습니다. 애초에 여러분들이 사이클을 돌릴 때 삼십 초가 넘어간다는 것 자체가 그게 이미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사이클을 잘못 돌렸다, 또는 몬스터 패턴이 야랄 맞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요, 어, 정말 죄송한 말인데요, 카멜리아 명함인데 카멜리아 풀돌이면 이해해요. 여러분 풀돌은 예외야. 풀돌은 예외지만 카멜리아 명함인데 만약에 궁이 매번 끊긴다, 난 맨날 끊겨, 이러면요, 죄송한데 돌리시는 분께서 여러분께서 잘못 돌리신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잘못이 맞아요. 근데 어, 좀 제가 예외를 두고 싶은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예외냐? 나는 폰조야. 나는 폰으로만 게임해. 난 피씨 유저가 아니야. 이런 분들은요, 어, 어, 그럴 수 있어요. 제가 폰조를 좀 해봤거든요. 전에 코 수술할 때 제가 방송 못 키고 막 이랬잖아요. 제가 그때 폰조를 좀 해봤는데, 아, 폰조는요 진짜 어렵더라고요. 물론 폰으로 잘하시는 분들도 있긴 해요. 우리 그 저랑 같이 공략 이야기 하시는 분이, 그분 같은 경우도 폰조죠. 근데 그분은 너무 잘하시잖아. 그분은 대신에 원래 폰게임에서 프로게이머셨대. 그래가지고 그분은 피씨 유저보다 잘하시는 거고요. 이제 일반적으로 폰조는요, 좀 어려워서 그럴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일단 명함 결론만 이야기하자면요, 명함은요 일 돌파랑요 특정 상황을 제외하고는요 차이가 없습니다. 거의 없다 보셔도 돼요. 아, 물론 있긴 해요. 있긴 한데 특정 상황을 제외하고는요 거의 없다 라고 보는 게 맞아요. 저는 파수인 일 돌파가요 필수로 보지 않습니다. 이걸 일 돌파가 필수인 분들은요 폰조 또는 내가 사이클을 많이 찐빠내는 분들, 이분들한테만 필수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이 만약에 정상적으로 사이클을 돌린다, 나는 내 사이클이 멀쩡하다, 이런 분들은요 절대 일 돌파가 필수일 리가 없어요. 자, 그럼 파수인 일 돌파가 개쓰레기냐? 아니 니브야, 너가 그럼 네 말대로라면 파수인 일 돌파는 돈 낭비가 아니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파수인 일 돌파요 하면 당연히 겁나 좋습니다. 정말 이 일 돌파는요 물론 약간의 이득을 보는 방법이 있긴 하지만 단순하게 보면요 편의성 돌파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첫 번째로요 궁극기 범위가 증가돼요. 근데 이 범위가 증가되는 게 어, 명함도 넓지 않아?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이제 천둥의 비늘이라든지 좀 몬스터가 출삭거린다, 이런 몬스터를 좀 상대할 땐요 그 범위 밖으로 나가는 경우가 꽤나 있지 않나요? 저 같은 경우는 천둥의 비늘? 이런 애가 많이 나가더라고요. 제가 이제 플레이하다 이럴 때가 있어요. 아 제발! 아 제발 어디가! 가지마! 왜 그러냐고 대체! 이러면서 아 궁 밖으로 나가지 말라고! 이러면서 제가 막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게 일 돌파를 하시면 그런 경우가 사라집니다. 어, 어지간하면 그런 경우가 없어요 진짜. <laughs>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좋냐면요, 지속시간이 십 초 더 증가돼요. 원래 기본이 삼십 초잖아요. 삼십 초에서요 플러스 십 초가 붙어가지고 사십 초가 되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뭐가 좋냐면, 일단 카멜리아 풀돌 같은 경우는 사이클 시간이 더 길잖아요. 일순의 꽃을 한 번 더 박죠. 정확히 말하면 시들은 꽃인데요, 그거 한 번 더 박고 평타 한 번 더 돌리는데요, 그 시간까지도 안전하게 오, 가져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사이클 찐빠가 많다, 뭐 페비라든지 카멜리아라든지 이렇게 사이클 시간이 긴 애들이 뭐 회피를 많이 하거나, 아 페비는 페비는 회피하면 이득이구나. 어, 카멜리아가 회피를 많이 하거나 아니면 많이 맞거나, 여러분이 많이 맞으셔도 디-, 어, 딜로스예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궁이 원래 명함은 꺼질 수도 있어요. 많이 찐빠가 나면은. 근데 일 돌파라면은 궁이 그래도 안 꺼지겠죠. 여러분이 십 초간 더 맞으셔도 됩니다. 어, 맞아요. 십 초 동안 더 맞고 있어도 궁이 안 꺼지는 거예요. 개이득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폰조 유저들은요, 특히나 일 돌파를 추천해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장점이 뭐냐면요, 파수인이요, 특수 변주 스킬을 발동해도요, 궁이 안 꺼져요. 이것 때문에요, 이 마지막 효과는요, 미세하게 딜량 상승 효과가 있는데 이게 엄청 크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어, 그거에 대한 장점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명함에 비해서 어, 딜 관련해서는 정말 미세한 상승 효과가 있고요. 그거 외에는 전부 다 편의성이고, 그래서 일 돌파는 내가 만약에 좀 찐빠가 많다, 아니면 궁극기 범위를 넓게 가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일 돌을 가져가실만 합니다. 그러면 니브야 대체 무슨 돌파가 좋냐 라고 물어보신다면요, 저는 꼭 짚고 싶은 게 바로 이거예요. 이 돌파요. 이 돌파가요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파수인 이 돌파가요 공격력 사십 퍼센트 증가해요. 이 사십 퍼센트 증가가요 정말 조스가 아니거든요. 제가 아까 일 돌파는요 파티 디피에스에 거의 관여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했잖아요. 단지 여러분들의 찐빠 방지용이다, 또는 특정 상황 그 몬스터 나가는 거 방지용이다, 편의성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면 일 돌파는요 확실하게 강해집니다. 일단 저는 이 돌파를 되게 추천하는데 따꺼 성님들 보면요, 따꺼 성님들도요 일 돌파 이야기를 안 해요. 이거 그냥 편의성 이야기하고 넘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 돌파 이야기하십니다. 물론 이 돌파가 좀 비싼 편이긴 한데요, 이 돌파를 하면은 일 돌파도 근데 따라오긴 하죠. 어, 이것도 따라오고요. 그 다음에요 파티 디피에스가 엄청나게 증가돼요. 이 증가폭이요 적게는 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많게는요 십오 퍼센트 이상 가져옵니다. 그래가지고요 여러분이 만약에 에코에서 부업을 이제 챙길 때 공퍼를 못 챙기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요 이 돌파가 특히나 중요해요. 따꺼 성님들도 일 돌파 이야기 안 해요 잘. 왜냐면 근데 그분들도요 약간 성향이 저랑 비슷해서 그래요. 그분들 같은 경우도 디피에스 관련해서만 이렇게 이야기하고 극한의 효율충에서 그런 거지, 사실 일반적인 유저들한텐 일 돌파가 편할 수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어, 극한의 효율충들한테는 이 돌파가 찐또백입니다 진짜. 자, 그 다음에 어떤 게 좋냐면요, 요 삼 돌파도 어, 꽤나 메리트가 있는 돌파입니다. 이게 어, 단순히 사이클 시간 빨라지는 거 아니냐, 협주 에너지 차니까 사이클 시간 빨라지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크게 이득인 거예요. 일단 이, 이 삼 돌파를 하면요 오픈 사이클에서요 크게 이득 보고요. 그 다음 변주 이후엔요 만약에 내가 전무가 일 절연이라고 한다면 평타 한 대만 치시면 돼요.
근데 이게요, 단순하게 시간이 빨라지는 게 딜과 관련돼 있지는 않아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딜과 관련돼 있는 게 맞아요. 파수인 삼 돌파는요, 파수인의 사이클 시간이 빨라지는 거죠. 이게 왜 딜과 관련돼 있을까요? 자, 여러분 보통 우리가 이야기할 때요, 총 딜량을 이야기하는 것보단요, 일반적으로는요, 파티 디피에스, 즉 damage per second를 이야기해요. Damage per second란 말은요, 결국에는요, 총 딜량을요, 이거를 시간으로 나눈 겁니다. 당연히 그러면은 시간이 줄어들수록 디피에스가 올라가겠죠, 여러분. 자, 파수인의 on-field 시간이 짧아진다. 이 말은 뭐겠어? 그러면은 서포터 시간이 줄어드는 거죠. 그러면 총 시간이 줄어든다요. 이 말은 결국에는 디피에스가 증가된다입니다. 왜냐면 파수인이요, 어, 사이클 시간이 짧아진다고 해서요, 어, 총 딜량이 막 크게 차이가 나진 않죠. 파수인 딜만큼 때린 만큼 차이 날 거 아니야? 총 딜량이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시간이 짧아졌어요. 총 딜량은 어, 똑같은데 시간이 짧아졌다? 그럼 당연히 디피에스가 증가되는 거죠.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삼 돌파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파티 디피에스에 관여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요 삼 돌파 하시면 어떻게 되냐면요, 오픈 사이클은 이제 우리가 원래 평타 두 사이클 돌리잖아요. 오픈 사이클은요, 평타 한 사이클만 돌려도 돼요. 원래는 이 사이클이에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변주로 등장할 거 아니에요? 변주로 등장한 이후에 평타 한 대만 치시면 협주가 찹니다. 아, 물론 이거는 궁극기는 써야죠. 궁극기랑 스킬은 써야 돼요. 이건 쓰고 평타 한 대만 치시면 협주가 꽉 차요. 상당히 편해지죠? 원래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삼 돌 미만인 분들은 오, 평타 한 사이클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아까 청자분이 이야기했던 게 하나 더 있어요. 이것들도 이제 여러분이 많이 물어보셨는데요. 파수인 삼 돌파예요. 전무 이재련이요. 이런 경우는요, 아까 제가 파수인 삼 돌파는 평타 한 대 쳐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얘는요, 평타도 안 쳐도 돼요. 궁 이 퇴장하시면 돼요. 아, Q도 써야죠. 에코 스킬 쓰고 퇴장하시면 돼요. 끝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삼 돌파 이재련 관련해서 질문도 상당히 많았고요. 그거에 대해서 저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사실 여러분이 이 삼 돌파 이재련이 좋냐라고 물어본다면 당연히 삼 돌파 일 재련보다 좋죠. 여러분, 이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일 재련보다 이 재련이 좋은 건요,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이거는요. 근데요, 여러분이 생각해야 될 건 이거예요. 자, 파수인이요, 오픈 사이클 이후에 평타 한 대 값어치가 전무값 대략 십육만 원이라고 하죠. 이 값어치가 있냐예요. 평타 한 대가 십육만 원의 값어치가 있냐. 여러분, 이게 값어치가 있다 보세요. 자, 일단 평타 한 대를요, 어, 디피에스로 계산하면요, 어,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디피에스로는 큰 이득은 아니에요. 사람마다 달라요. 이게 맞아요. 어떤 사람한테는요, 십육만 원이 모니터예요. 어떤 분한테는요, 이 십육만 원이 여행 비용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진짜 이거는 사람마다 다른 거거든요. 근데 어떤 분한테는 십육만 원에 평타를 안 친다? 아, 개편하네? 깨이득? 이런 분도 있어요. 이게 그래가지고 청자분들마다 의견 달라가지고요. 어, 보통 핵과금러 분들은 어, 뭐라고 하시냐면 핵과금러 분들은 개이득인데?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무소과금러나 어, 또는 일반 과금러 분들 뭐라고 하시냐면 평타 한 대에 십육만 원은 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어, 이렇게 의견이 갈려요. 보통 핵과금러 분들이요, 삼돌 이재련을 상당히 추천하는 편이고요. 무소과금러나 또는 일반 과금러 분들, 그런 분들은 아, 평타 한 대 뭐 얼마 걸리는 것도 아니고 어, 디피에스 차이도 거의 안 나는데 그거에 십육만 원 녹이기엔 좀 아깝다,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솔직히 이 십육만 원을 가지고 다른 캐릭터를 돌파하는 게 이득이냐 물어보신다면 그게 이득 맞아요. 솔직히 어, 이 십육만 원을 가지고 다른 캐릭을 돌파하는 게 이득은 맞습니다. <laughs> 그건 맞아요. <laughs> 파티 효율 면에서는 그게 맞지만 단순히 어, 요거는 어떻게 값어치는 좀 사람마다 다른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돌파 계속 이야기할 텐데요. 사돌파 같은 경우는 이게 치료효과 보너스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원래 이 치료 효과를 어, <laughs> 신경을 안 써요. 저는요, 벨리나도 그렇고요, 파수인도 그렇고요, 에코에서요 치료 효과를 절대 안 갑니다. 저는 게임 초창기 때부터요 치료 효과를 안 갔던 사람이에요. 치료 효과 갈 바에 모기 딜이라도 진짜 발톱의 때만큼이라도 딜 일이라도 더 넣겠다, 그런 타입이어가지고 저는 아마 크, 퍼, 크릴걸요? 타중더 크리티컬 맞나? 아, 공퍼네요. 어, 저는 원래 어, 이렇게 가는 편이에요. 근데 뭐 보통은 이제 힐러들을 치료 효과 보너스를 많이 가시죠, 사코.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치료 효과 보너스 안 갑니다. 원래부터요. 근데 여러분 그건 있어요. 이게요, 사돌파 찍으신 분들 있잖아요. 찍으신 분들은요 되게 만족해 하시던데요. 야, 니브야 힐량 개지려 이러면서 만족해 하시던데, 전 일단 맞으면 손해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극한의 효율층입니다. 그래가지고 맞으면 손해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신경 쓰지 않아요. 전 미친 효율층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성향마다 좀 다를 수 있겠죠. 이게 사실 사돌파 이야기도 일돌파랑 막 그런 거야. 진짜 일돌파든지 뭐 이런 사돌파든지 이런 건요, 단순하게 성향 차이예요. 삼돌 이재련도 마찬가지고 이거 다 성향 차이야. 청자분들도 봐, 일돌이 필수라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요 일돌 필요 없다는 분도 있어요. 이거 왜 필수냐고 그런 분도 있어요. 이건 진짜 성향 차이예요. 자, 그 다음 오돌파인데요. 이 오돌파는요 견인 범위 증가예요. 이게 몹몰이 기능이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도 애초에 삼돌을 했으면 뭐 크게 의미가 없죠. 얘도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어, 삼돌을 이미 갔던 순간 오돌파 자체가 크게 의미가 없어지고요. 뭐 요거는 그냥 거의 없는 거라 보셔도 돼요.
자, 그 다음 풀돌. 요거 의미 있냐? 여러분 풀돌이요, 의미 있다 보세요. 자, 파수인 풀돌 같은 경우도요, 일단 풀돌 하신 분들은 있다고 이야기하시고요. 요거에 대해서도 의견이 갈리긴 하죠. 일단 풀돌하면요, 당연히 좋아요. 이게 파수인이요, 자체적으로는 데미지가 거의 없는 캐릭터잖아요. 뭐 명함일 때 좀 세팅을 하면은 파수인의 특수 변주가 한 십만 정도 나오긴 합니다. 근데 이 육돌파를 해주면요, 그 특수 변주가요 겁나 세져요. 진짜 엄청 세집니다. 그래가지고 오, 요 풀돌을 의미있게 보시는 분도 있긴 해요. 근데 사실 파수인 풀돌하는 분들은요, 이미 메인 딜러도 풀돌이거든요, 대부분이요. 그래가지고 요걸 못 보시는 분도 꽤나 많아요. 전에 아, 제 부계정이죠. <laughs> 제 부계정 풀돌 풀재련 계정, 그 계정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그 계정이요, 파수인 궁 효과를 못 봐요. 무조건 한 사이클이 끝나기 때문에 어, 요 효-, 효과를 못 봐요. 정말 탑에서는 효과를 못 봐요. 그냥 어 얘로 다시 돌아오기 전에 끝나가지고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면요, 아, 니브야, 파수인 풀돌 괜히 한 것 같다, 그런 이야기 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아니 어차피 한 사이클이 끝나니까 파수인 풀돌 효과를 보질 못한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왜 그러냐면 명조가 지금 풀돌 유저가 놀 데가 없어요. 몬스터가요 그냥 사라져요. 이 풀돌 효과를 보는 경우가 정말 드물어요. 그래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좀 취향에 맞게 좀 나중에 놀이터가 생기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게 아니라면은 애정으로 또는 가끔가다 보는 용도로 그냥 그 정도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야 니브야, 그러면 파수인의 효율 돌파는 뭐냐? 라고 물어보신다면요, 전 일단 일 돌파도 말하고 싶어요. 일 돌파는 저 같은 사람한테는 필요 없는 게 맞아요. 또는 여러분들이 찐빠를 안 내는 분들은요, 필요 없는 게 맞습니다. 근데 폰조시거나 아니면 내가 찐빠가 많거나 많이 맞는다거나 이런 분들은요, 일 돌파가 정말 유의미합니다. 이게 일 돌파는요, 필수라고 하는 분들은 그게 맞아요. 내가 실수가 좀 잦다, 아니면은 내가 명조를 한 지 얼마 안 됐다, 또 어, 내가 좀 컨트롤하기가 불편하다, 액션 게임에 좀 아직 적응이 안 됐다, 이런 분들은 일 돌이 좋아요. 그 다음에 추천한 돌파는요, 전 개인적으로 제일 추천한 돌파고요. 그 다음에 따꺼성님들도 가장 추천하는 돌파입니다. 이 돌파요. 아까 이야기한 대로 파티 디피에스가 낮게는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됩니다. 이 돌파는 진짜 틀려요. 엄청 좋습니다. 파수인 이 돌파 그러면 딜러들 가성비 이 돌파보다 좋냐? 라고 물어보신다면요, 여러분의 스펙에 따라 좀 다르고 상황에 따라 다른데요, 이 이 돌파 같은 경우는요, 딜러 돌파로 친다면은 그냥 돌파 하나 했다, 그 정도로 보셔도 돼요. 보통 메인 딜러가 돌파 하나하나 할 때마다 낮게는 뭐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효율이 증가되거든요. 보통 이십 퍼센트 근처거나 이십 퍼센트 이상 효율이 증가되는 걸 효율 돌파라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십 퍼센트 미만 돌파는 효율이 상당히 낮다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딜러들 돌파는 보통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그 정도 증가됩니다. 근데 이 돌파는 딜러 하나 돌파랑 거의 동일한 급인 거예요. 심지어 범용성도 상당히 좋고요. 그래가지고 이 돌파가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추천한 돌파는 삼 돌파예요. 요 삼 돌파 같은 경우도 아까 이야기한 대로 사이클 시간이 짧아지니까 당연히 디피에스가 증가되는 거고요. 오, 그 다음에 좀 편해요. 그냥 평타 한 대만 치면 되고요. 뭐 무기까지 재련돼 있으면 평타도 안 쳐가지고요. 그게 진짜 편해요. 의외로 상당히 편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론 육 돌파예요. 육 돌파 같은 경우는요, 물론 지금은 놀거리는 거의 없긴 한데 가끔 가다가 파수인의 뽕맛을 볼 수 있어요. 아, 이제 풀돌 파수인 써보잖아요. 그때마다요 뽕맛이 개지려요. 전주가 빵 터지면서 몬스터가 싹 사라지죠. 우리 명조에 페어가 나오면서 잡몹전이 생겼어요. 이제 그때 같은 경우는 사이클을 막 계속 돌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육 돌파도 메리트가 꽤나 있습니다. 어, 홀로그램도 있고요. 맞아요. 메리트가 꽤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파수인 돌파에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했는데요. 파수인 돌파 같은 경우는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명함이어도요 못 쓴다는 거짓말이에요. 파수인 일 돌파가 최고 존엄이고 명조에서 제일 좋은 돌파다. 이 말은 뭐 취향 차이니까 그럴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여러분 명조는요 명함으로도요 충분한 게임이에요. 굳이 돌파 안 하셔도 되고요. 돌파하면 좀 더 편해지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돌파하는 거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이제 좀 재정 상황을 보시고, 내가 통장을 봤는데 한 십만 원밖에 없어. 아, 이러면 그냥 명함만 뽑자 이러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내가 통장을 봤는데 한 오, 현금 자산이 오십억? 이렇게 있어. 그런 분들은 뭐 파수인 풀돌이 아니라 파수인 십이 돌 해도 뭐 상관없을 수도 있겠죠. 그런 분들은요. 현금성 자산이 오십억이면 뭐 어마무시한 거잖아. 자, 그래서 파수인 돌파 관련 이야기는 이렇게 보았고요. 결론은 그겁니다. 파수인 돌파에 스트레스 받지 말자. 내 상황에 맞게 돌파하자. 그거예요. 그럼 안녕.